크리스마스 날 아침 빈 트리 앞에서 딸이 한 거짓말. 엄마, 저 이제 커서 선물 필요 없어요. 진짜예요. 빈 트리 앞에서 웃는 10살 딸. 가난 탓에 빈손인 제 마음 다칠까봐 하는 거짓말인 걸 알아서 가슴이 미어졌습니다. 그런데 학교 간 딸의 일기장을 보고 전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고 말았습니다. 산타 할아버지, 선물 안 주셔도 돼요. 대신 우리 엄마 좀 쉬게 해주세요. 맨날 일만 하잖아요. 그날 만사 제쳐두고 케이크 사들고 집으로 달려갔습니다. 와, 엄마랑 같이 있는 게 제일 큰 선물이야. 제 품에 안겨 세상을 다 가진 듯 웃는 딸. 비싼 장난감은 없어도 서로의 온기로 가득 찬 가장 따뜻한 크리스마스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